잘하는 형들이랑 같이 최다연승해서 뭔가 꿈 같고 대학 때 느껴보지 못한 그런 기쁜 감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신인상 욕심 나는 건 사실이고요. 근데 그걸 신경 쓰다 보니까 경기 때 집중도 못할 때도 있고, 그래서 팀이 이기는 게 우선시로 해서 그렇게 뛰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투표가 이제 이틀 남았는데 계속 뽑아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이틀 남았는데 좀만 더 저 투표해주세요. 가서 같이 형들이랑 뛰고 싶습니다. 그 출정식 때 그냥 저도 모르게 머릿속에서 생각난 걸 부른 건데, 오늘 오랜만에 부르니까 뭔가 색다른 것 같기도 하고 제가 가사를 잘 몰라서 길게 못 불렀습니다. 감사합니다.